안녕하세요. 정민소프트 개발팀입니다. 오늘은 중고거래앱이 명품 시장을 확대하고 있다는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Resell 문화가 확산되면서 중고 명품 시장은 2025년에 56조 시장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앙일보 기사를 보게 되면요. 글로벌 중고 명품 시장은 2021년에 39조 600억 원이었는데 56조 4천억 원까지 매년 한 10% 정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선호하는 명품 브랜드가 중고로 명품을 판매한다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요. 브랜드 경험이 비슷하다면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나 또 충성도는 긍정적으로 바뀌거나 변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들이 절반이 넘습니다. 54% 정도 명품 브랜드가 중고 판매를 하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라고 답하신 분이 54% 정도 되고요. 앞으로 중고품을 제공하는 명품 브랜드에서 더 많은 새 제품을 구매할 것이라고 하신 분들도 46% 정도 됩니다. 부정적인 의견은 5%, 11%로 아주 적었고요. 찬성도 아니고 반대도 아닌 그런 분들도 지금 41%, 43%인데요. 이 두 개를 거의 합치면 어느 정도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90%가 넘는, 여기는 이제 90% 정도 되는 이런 분들이 명품 브랜드가 중고 판매를 시작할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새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중고 명품을 구매하는 이유에 대해서 중고 명품을 왜 사려고 하는가? 지금은 살 수 없는 희소한 제품을 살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답변을 하신 분들이 가장 많았고요. 또 41%입니다. 중고 제품을 사는 것이 환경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라는 거죠. 제품을 버리면 환경에 도움이 안 되는데 중고 명품을 사서 재활용해서 또 고쳐서 이렇게 쓰게 되면 환경에 도움이 된다 하는 의견이 40%입니다. 비슷한 정도의 퍼센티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중고 명품을 사는 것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고 제품을 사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들은 예약도 해야 되고요. 줄을 서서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중고 제품은 좀 더 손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하고자 한다. 그리고 기다리지 않고 더 빠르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좀 비슷한 응답인 것 같습니다. 기다리지 않고 더 빠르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중고 명품을 구매한다 하신 분들이 각각 25% 동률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중고로 명품을 판매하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요. 중앙일보 자료에 따르면 옷장을 비우고 싶어서가 41%입니다. 옷장에 명품이 옷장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것을 비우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타일을 바꾸고 싶어서 36%, 너무 오래된 제품을 팔고 싶어서 너무 오래되었다, 그리고 팔고 싶다, 이런 답변을 하신 분들이 30% 정도 되고요. 환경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명품을 중고로 판다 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친환경적인 착한 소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새 제품을 사기 위한 예산 확보, 이거는 이제 경제적인 이유가 되겠습니다. 26% 정도 됐고요. 돈이 필요해서, 이것도 이제 새 상품을 사기 위한 것이 아니더라도 명품을 판매해서 돈을 마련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이 20% 정도가 되고요. 특정 브랜드가 더 이상 마음에 들지 않아서라고 하신 분들이 10%, 11% 정도 됩니다. 중고 거래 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당근마켓, 번개장터, 헬로마켓, 중고나라 이런 앱이 있고요. 또 스톡엑스라고 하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스톡엑스.com, 그리고 XX블루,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이 K림이라고 하는 앱이 있고요. 솔드아웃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런 앱에서 중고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많이 인상되고 있는데요. 루이비통 김희애 백이 599만원, 600만원 정도에서 755만원, 150만원 정도 상승했고요. 2021년 작년에 5번 정도 계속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5개월 만에 또 인상이 됐는데요. 특히 이제 구체적으로 몇 가지를 살펴보면 예물 가방이라고 할 수 있는 카피신 MM이라는 게 922만 원이고요. 3초에 한 번씩 보인다고 해서 3초백이라고 불리우는 네버풀 MM 제품이 252만 원, 또 인기 제품은 대체로 20% 정도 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문템으로 알려진 미니 푸세트 액세서리는 67만원에서 92만원으로 한 10만원 조금 넘게 15만원 정도 상승했고요. 인기 스카프인 방도라는 제품은 31만원에서 33만원, 많이 비싸진 건 아니지만 2만원 정도 인상이 되었습니다. 향수도 38만원에서 40만원까지 인상이 되었습니다. 어떤 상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지 네이버 쇼핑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김희애 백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 가격대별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피신 MM이라고 하는 제품을 좀 찾아보면요. 루이비통 제품이고요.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약간 검정색 제품들이 쭉 나오고요. 다른 색깔도 나오는데 지금 루이비통의 카피신이라는 제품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예물 가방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3초에 한 번씩 한 번씩 보인다고 해서 3초백이라고 불리우는 네버풀 MM 제품인데요. 네버풀 MM 제품도 이렇게 루이비통에서 나왔고요. 네버풀 MM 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명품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사신다는 미니 포세트 액세서리 제품들인데요. 이런 제품들이 300만원 정도, 또 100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루이비통 스카프, 인기 스카프 방도라고 하는 제품이 38만원 제품도 있고요. 33만원 제품도 있습니다. 루이비통에서 나온 방도라는 크림 색깔의 스카프가 되겠습니다. 샤넬에서 나온 코코 핸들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머스트잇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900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이런 제품들이 판매가 동일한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샤넬의 코코 핸들, 아까 전에 봤었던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번개장터에서 지금 650만원, 728만원, 700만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정품이라고 소개되고 있고요. 655만 9천원 정도의 제품, 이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고 번개장터에서 중고로 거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명품 중고 거래가 활성화되고 또 중고 거래 플랫폼이 많아지면서 명품이 흥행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명품 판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명품을 자사몰이나 오픈마켓에 올려서 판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